이거 재밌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바닥났나?
살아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프로토스의 정수 역겹다. 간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보고 정수가 정수는 적들이 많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모든 갈 나는 변화한다. 정수 나는 수집한다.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나 보고 있다.
정수가 만 변 나는 나와라 글래빅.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정수 모두 나는 정수가 많다.
그렇겐 못해.
못하는 거 아님 안 하는 거.
병 모두 정수는 내가 정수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저들의
광물이 모자랍니다.
나는 듣고 봐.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정수는 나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나는 따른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어서 가라. 글래빅 온다. 간다. 은폐된 적이다. 모자라하지만 냄새가 난다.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정수가 만 듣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보고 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 파괴해라. 나는 변화한다.
나는 변화한다. 나는 변화한다. 알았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식은 죽 먹기지.
정수가 나는 따른다. 정수가 많다. 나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렇게는 못해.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거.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변화, 정, 나는 듣고 정수는
뭔가 진화가 끝난 것 같습니다.
아마도.
광물이 필요합니다.
정, 바, 병, 정수는 내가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좋다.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되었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나는 따른다. 따른다. 모든 와라, 다크룬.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정수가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수집. 알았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글레빅이 회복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나는 따른다.
싸움 났다. 또.
적들이 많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그렇겐 못해.
못하는 거 아님 안 하는 거.
몰바르가 준비된다. 변화가 전투에 합류해라. 몰바르. 나는 쉽게 판다. 나는 수집한다. 정수 내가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보고 있다. 나 정수가 변화할 시간이다. 나는 따른다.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 무서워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하나는 죽고 하나는 더 강해진다. 모든 것은 변한다. 나는 따른다. 나와라, 벌레야. 나는 변화한다. 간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정수는 내가
광물이 모자랍니다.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저 해적들이 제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정수가 변화하려면 정수를 씻어야 한다. 나와라, 벌레야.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정수는 내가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그래, 몰바르가 필요하다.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죠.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골칫거리가 하나 줄었고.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나는 변화한다. 간다. 정수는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이거 재밌네.
보고 있다. 정수 정신 내가 간 변화가 온다. 듣고 변화. 나는 나 모든 정신 내가 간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정수가 많다. 듣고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누워서 떡 먹기지.
오, 난 싸움이 좋더라.
간다.
시간이 촉박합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우리 발톱에 맞설 수 없다. 정수가.
그렇겐 못해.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맷.